바보의 꿈. 일. 썩지 않는 패티. 햄버거를 마지막으로 먹은 게 언제였을까? 일 년에 두 번? 많아야 세 번. 그마저도 내 의지가 아니었다. 조카들이 눈을 반짝이며 삼촌, 햄버거 하고 매달리면 거절하기도 애매해서 사주는 그 정도. 나는 사실 햄버거 맛을 잊은 지 오래다. 이유는 단순했다. 몇 년 전 어느 방송에서 본 장면 하나 때문이었다. 투명한 유리 상자. 그 안에 조그만 패티 한 장이 있었다. 하루, 이틀, 한 달, 일 년이 지나도 곰팡이가 피지 않았다. 기름때 냄새도 썩는 악취도 없었다. 마치 누가 시간의 발톱을 잘라버린 것처럼 패티는 죽지도 썩지도 않은 상태로 있었다. 그 장면을 보자 내 몸 어딘가에서 식욕이 꺼졌다. 썩지 않는 음식. 그게 어찌 음식이겠는가. 음식은 썩어야 한다. 살아있는 것이라면 자연스레 무너지고 흙으로 돌아가는 게 순리다. 하지만 그 패티는 순리를 거부하고 있었다. 내 눈앞에서 자연이 포기한 고기를 보았다. 그 뒤로 나는 햄버거를 믿지 않았다. 이. 소시지와 정체불명의 음식. 햄버거만이 아니다. 소시지, 햄, 떡갈비. 편의점에 늘어선 수많은 가공식품들이 있다. 포장지는 화려하고 이름은 그럴듯하다. 순살, 정통, 프리미엄 같은 말들이 적혀 있다. 하지만 뒷면에 적힌 성분표를 읽어보면 정작 거기엔 고기보다 모르는 이름들이 더 많다. 아질산나트륨, 피로인산염, 글루코노, 델타락톤. 이름만 들어도 실험실 냄새가 난다. 이런 것들이 고기 사이사이를 메우고 맛과 색과 향을 덮어버린다. 이 음식들은 이상하게 오래간다. 편의점 냉장고에 삼 개월을 두어도 색깔 하나 변하지 않는다. 패키지를 열면 죽어있는 고기를 죽은 시간에 가둬놓은 것 같은 냄새가 난다. 그래서 나는 이런 음식들을 멀리하게 됐다. 내 눈에는 그게 음식이 아니라 음식처럼 보이도록 꾸며놓은 모형 같았다. 삼. 농산물에 번진 방부제의 그림자. 문제는 이 일이 가공식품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햄버거 패티가 썩지 않는 걸 보던 날, 나는 문득 이런 생각을 했다. 혹시 농산물도 이 길로 가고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그 생각은 곧 확신으로 바뀌었다. 요즘 마트에 가면 야채와 과일이 어쩐지 너무 반듯하다. 모양이 고르고 빛깔은 번쩍거리고 냉장고에 넣어두면 한 달이 지나도 시들 기미가 없다. 오히려 인테리어 소품처럼 변하지 않는다. 정상일까? 내가 아는 농산물은 그렇지 않았다. 햇빛에 닿으면 색이 바래고 며칠만 지나면 수분이 빠지고 쭈글쭈글해지는 게 정상 아닌가. 하지만 지금의 과일과 채소는 썩지도 시들지도 않는 방향으로 변했다. 길게 보관되고 길게 팔린다. 도매업자들은 좋아한다. 소비자도 오래가네? 하며 좋아한다. 그러나 나는 안다. 그 안에 어떤 약품의 그림자가 스며 있는지를. 썩지 않는 패티를 보던 그 불길한 느낌. 이제는 시장의 과일에서도 똑같이 느껴진다. 사. 일 번 농장의 하루, 흙과 땀으로 버티는 사람들. 새벽 다섯 시. 해가 뜨기 전, 땅은 아직 차갑다. 일 번 농장의 집은 마을 끝자락. 길 하나 건너면 논과 밭이 바로 이어진다. 문을 열자마자 흙 냄새가 먼저 들어온다. 이 냄새가 이 집의 알람이다. 닭이 울기 전에, 기계가 울기 전에 흙이 먼저 사람을 깨운다. 부부는 말이 없다. 말을 아끼는 게 습관이 되었다. 서로를 깨우고 신발을 신고 그날의 하늘을 본다. 아직 어둠인데도 하늘이 어쩐지 맑다. 이들은 하루 종일 흙을 만진다. 흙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물을 준 만큼만 되돌려주고 손이 간 만큼만 보답한다. 이 집의 수박밭은 크지 않다. 사람 둘이 매달려도 한나절은 걸리는 규모. 농약 대신 손이 간다. 잡초를 일일이 뽑고 벌레는 손으로 털어낸다. 병충해가 한번 돌면 한 해 농사가 통째로 망가지지만 그래도 약품을 들이지 않는다. 우리 아이들이 먹을 거니까. 남자는 그렇게 중얼거린다. 그 한마디면 충분했다. 정직한 농사는 시간과 싸우는 일이다. 다른 집이 약품 한 번 뿌리고 끝낼 때 이 집은 열 번을 무릎 꿇는다. 손바닥이 갈라지고 팔뚝이 그을리고 허리가 굽는다. 점심은 논두렁에 앉아 먹는다. 찬밥과 된장, 고추 몇 개. 이 집은 점심도 흙 냄새와 함께 씹는다. 오후 세 시. 해가 뜨겁게 내려찍기 시작하면 이제 그늘 하나 없는 밭이 시험장이 된다. 머리 위에 태양과 발밑에 흙 사이에 낀 사람 몸은 뜨거운 솥처럼 달궈진다. 숨이 막히고 땀이 눈으로 흐른다. 하지만 물러설 수는 없다. 수박 하나 값이 한 달 생활비를 가르는 경계선이니까. 저녁이 되면 수박 줄기 하나하나를 살핀다. 줄기의 색깔, 잎맥의 두께, 잎사귀에 묻은 흙먼지까지 눈으로 다 훑는다.
비료는 아껴 쓰고 병충해가 있으면 그대로 잘라낸다. 잘라낼 때마다 가슴이 덜컥 내려앉는다. 돈이 날아가는 소리다. 그러나 그것이 정직한 방법이다. 밤 열 시. 몸을 씻고 나면 더 이상 말이 나오지 않는다. 이 부부의 하루는 말이 아니라 허리와 무릎으로 기록된다. 잠자리에 누우면 오늘도 약품을 쓰자는 유혹이 떠오른다. 옆밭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한다. 한 번만 쓰면 내일이 조금은 쉬워질 텐데. 하지만 그 생각 끝에는 늘 같은 문장이 남는다. 우린 그렇게까지는 못하겠지? 오. 이 번 농장의 선택. 불법 약품과 유혹. 이 번 농장은 일 번 농장과 같은 마을에 있다. 길 하나 건너면 바로 보이는 곳. 같은 햇볕, 같은 흙, 같은 물을 나눠받는 땅이다. 처음부터 이들이 달랐던 것은 아니다. 처음 몇 해 동안 이 번 농장도 똑같이 무릎으로 풀을 뽑고 손으로 벌레를 털었다. 밤마다 손톱에 박힌 흙을 긁어내며 이게 농사지라고 스스로를 달래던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났다. 비료값이 두 배로 뛰었다. 트럭 기름값은 세 배가 됐다. 어제까지 오백 원이던 참깨가 다음 달에는 사백 원으로 떨어졌다. 그 어떤 노력도 가격 앞에서는 무력했다. 어느 날 마을에서 소문이 돌았다. 저 약 한번 써봐. 병충해 싹 사라지고 수확량 두 배 된다더라. 그 약은 합법적인 농약이 아니었다. 밀수로 들어오는 호르몬제였다. 한 번만 써도 줄기와 잎이 힘이 생기고 열매가 통통해진다고 했다. 처음엔 이번 농장도 고개를 저었다. 우리가 그걸 쓰면 아이들이 먹을 것도 못 믿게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그해 가을 일 번 농장은 병충해로 수확량이 반 토막 났다. 그 집 아이들이 비 때문에 학교를 그만뒀다는 얘기도 들렸다. 그리고 그 다음 해 이 번 농장의 옆밭, 뒷밭 다들 하나둘 그 약을 쓰기 시작했다. 남자는 밤마다 잠이 오지 않았다. 나만 안 하면 바보 되는 거 아냐? 아내도 아무 말 없이 하늘만 봤다. 이제 그들에게 남은 선택지는 두 개뿐이었다. 무너질 것인가? 손을 더럽힐 것인가? 그리고 결국 두 번째 선택지가 선택되었다. 한 번만, 딱 한 번만. 그렇게 시작했다. 약을 섞어서 밭에 뿌린 다음 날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시든 줄기들이 갑자기 힘을 되찾았다. 잎이 반짝거렸다. 열매가 크고 예뻐졌다. 수확량은 두 배로 늘었다. 남자의 손에는 물집이 사라졌고 아내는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묘한 불안이 스며 있었다. 약을 쓸수록 이제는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두 사람 다 알고 있었다.
육. 시장의 구조. 가격이 만드는 압박. 시간이 흐르자 이번 농장의 수박은 시장에서 인기를 끌었다. 껍질이 두껍고 반듯하며 크고 오래간다. 일 번 농장의 수박은 다르다. 자연스럽게 크기 때문에 모양이 들쭉날쭉하고 보관 기간이 짧다. 시장에서는 금방 시들어버린다. 도매상은 장부를 보며 이렇게 말한다. 일 번 농장 수박 일 킬로그램에 일만 원. 이 번 농장 수박은 오천 원이야. 수확량도 많고 모양도 좋아. 둘 중 하나만 고르라면 어느 쪽을 고르겠어? 정직한 수박은 비싸고 약품을 쓴 수박은 싸다. 결과는 명확했다. 시장은 정직한 농부에게 상을 주지 않는다. 정직한 농부가 흘린 땀은 값으로 보상되지 않는다. 시장에서는 오로지 상품성과 가격만이 힘을 가진다. 그리고 결국 일 번 농장은 눈물을 머금고 가격을 낮춘다. 처음엔 일 킬로그램에 일만 원. 그러나 이 번 농장이 오천 원에 내놓자 어쩔 수 없이 팔천 원에 판다. 몇 해만 지나면 이 게임은 끝난다. 일 번 농장은 파산하거나 아니면 이 번 농장이 갔던 길을 그대로 따라간다. 시장은 한 가지 질문만 던진다. 살 거야? 안 살 거야? 누구도 묻지 않는다. 이 수박은 어떻게 자랐습니까? 약을 썼습니까? 아이들이 먹어도 괜찮습니까? 그 질문이 사라진 시장. 그곳에서 정직은 가장 비싼 사치품이 된다. 남자는 트럭 뒤에 앉아 수박 박스를 차곡차곡 쌓으며 중얼거린다. 이게 농사냐? 장사지. 이번 농장은 이제 성공했다. 그러나 그들의 밭은 그날 이후로 흙 냄새가 아니라 약품 냄새가 스며들기 시작했다. 칠. 무너지는 농민. 밤의 독백과 손의 변화. 해가 진 마을은 조용하다. 창문마다 불빛이 흘러나오지만 그 불빛 안에는 웃음이 없다. 농민들은 저녁을 먹고 나면 각자의 집으로 들어가 가만히 앉아 먼 곳을 본다. 하루 동안 몸이 부서지도록 일해도 통장 잔고에는 숫자가 늘지 않는다. 남는 건 빚, 그리고 점점 굳어가는 손뿐이다. 밤 열 시. 이번 농장의 남자는 대문 앞에 서 있다. 어둠이 묻은 공기를 마시며 담배를 피운다. 숨을 내쉴 때마다 담배 연기와 함께 자책이 나온다. 잘못된 건 알지. 나도 알아. 이 손으로 약을 뿌릴 때마다 애들이 먹을 밥에 독이 스며드는 것도 안다. 근데 안 하면 못 버틴다. 안 하면 우리도 끝이다. 그의 손을 보면 답이 다 나와 있다. 어릴 때부터 흙을 만진 사람의 손은 두꺼운 굳은 살과 상처로 덮여 있다. 그러나 요즘 그 굳은 살 사이로 이상한 약품 자국이 스며 있다. 피부가 하얗게 벗겨지고 약품이 닿은 부분은 색이 바랬다. 그 손은 이제 흙의 손이 아니라 약의 손이 되어 가고 있었다. 밤이 깊어질수록 생각은 더 깊어진다. 그는 잠자리에 누워도 눈을 감을 수 없다. 머릿속에서 자꾸 일 번 농장의 얼굴이 떠오른다. 같이 일하던 시절, 흙 묻은 얼굴로 웃던 그 부부. 지금 그들은 어떤 표정일까? 아직 버티고 있을까? 아니면 어느 날 나처럼 약을 들었을까? 그리고 거울을 본다. 거기엔 더 이상 농민의 얼굴이 없다. 장부를 계산하는 상인의 얼굴. 어쩌면 더러움과 타협하는 한 사람의 얼굴. 새벽 두 시. 그는 천장을 보며 중얼거린다. 나 이제 농사꾼 맞아? 아니면 그냥 약쟁이야? 이 질문은 대답이 없다. 대답은 가격표가 대신해준다. 이 고통은 일 번 농장만 겪는 게 아니다. 어느 순간 이 마을 농민들 대부분이 같은 질문을 품고 산다. 정직하게 농사 짓는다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서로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몸보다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 무릎이 무너지기 전에, 허리가 굽기 전에 자존심과 기준이 먼저 부서진다. 그리고 나서 남는 건 어쩔 수 없다는 체념. 그 체념을 숨기기 위한 웃음. 그렇게 농민들은 밤마다 서서히 무너진다. 아무 소리도 내지 않은 채. 천천히, 오래, 깊게. 팔. 상식이 사라진 기준, 썩음 없는 세상의 편리함. 기준이라는 게 있었다. 아주 단순한 것들이었다. 육고기는 오 도 미만에서 이틀, 야채는 십 도 미만에서 사흘, 조리된 음식은 이십 도 미만에서 여덟 시간. 이건 상식에 가깝다. 시간과 온도. 두 가지 숫자가 부패라는 자연스러운 과정을 지배한다는 세상 어디서나 통하는 자연 법칙이었다. 그런데 이 기준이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하나씩 사라지고 있다. 마트에 가면 수박이 반년 동안 멀쩡하고 토마토가 두 달 동안 색 하나 안 변하고 상추가 한 달 내내 싱싱하게 팔린다. 냉장고 안에서 음식이 죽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고 언제 꺼내 먹어도 같은 모습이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놀랐다. 어? 이거 왜 이렇게 오래가? 하지만 두 번째부터는 안심했다. 그리고 세 번째부터는 당연한 걸로 여겼다. 썩어야 할 것이 썩지 않는 세상. 이것이 편리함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삶의 자리 잡았다.
기준이 사라진다는 것은 사실 무서운 일이다. 썩음은 자연이 주는 경고였다. 여기서 멈춰라. 이제 위험하다. 하지만 방부제와 약품이 그 경고를 꺼버렸다. 경고음이 꺼진 세상에서 사람들은 방향을 잃었다. 이제 아이들은 썩는다라는 말을 잘 모른다. 냉장고 안에 넣으면 영원할 거라 믿는다. 썩지 않는 수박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상하지 않는 고기를 보며 놀라지 않는다. 썩지 않는 것이 더 좋은 거라고 배운다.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의 몸도 이 기준을 잃는다. 한 번 상한 음식을 먹어도 예전처럼 바로 티가 나지 않는다. 몸속의 면역도, 감각도 천천히 무뎌진다. 문제는 이런 변화가 어디까지 허용될 것인가다. 우리는 썩음 없는 세상을 값싼 편리함으로 받아들이고 그 부작용을 미뤄두고 있다. 하지만 그 편리함 뒤에 숨은 건 결국 약품과 호르몬의 그림자다. 그것이 우리 몸을, 세대를, 세상을 바꾸고 있다. 어느 날 텔레비전에서 어떤 사람이 웃으며 말했다. 요즘 농산물 기술이 좋아졌어. 이제 수박이 여섯 달 동안 보관됩니다. 사람들은 박수를 쳤다. 나는 화면을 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그게 기술이야? 아니면 독이야? 이제는 기준을 다시 묻지 않으면 안 된다. 오 도, 십 도, 이십 도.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게 아니라 자연이 우리에게 준 최소한의 질서였다. 그 질서를 잃은 순간 썩지 않는 세상은 살아있는 세상을 잃는다. 구. 장관의 방. 보고서 속 세상과 현실의 괴리. 장관의 방은 높다. 청사 십사 층. 이 도시에서 가장 잘 닦인 유리창 중 하나를 가진 방이다. 바깥 풍경은 한 폭의 그림 같다. 멀리까지 펼쳐진 회색 지붕. 거대한 도로. 줄지어선 가로수. 그 어디에도 흙 냄새는 없다. 장관의 하루는 보고서로 시작해 보고서로 끝난다. 두꺼운 서류 뭉치 위에 놓인 그래프는 선명한 색으로 수확량과 단가를 보여준다. 곡선은 오른다. 숫자는 좋아진다. 도표는 깨끗하다. 보고서 속에서는 농업이 발전하고 있다. 생산성이 늘고 신기술이 도입되고 세계 시장에 한국 농산물이 더 많이 수출된다. 보고서 속에서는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다. 그러나 이 방에는 일 번 농장에 굽은 허리가 없고 이 번 농장에 자책이 없다. 장관이 마주보는 건 통계다. 통계는 흙을 보지 않는다. 통계는 땀을 기록하지 않는다. 통계는 손바닥에 굳은 살을 계산하지 않는다. 어느 날 보좌관이 조심스레 물었다. 장관님, 요즘 불법 약품 문제 현장에서 심각하다고 합니다.
장관은 잠시 고개를 들었다가 다시 보고서를 본다. 그래도 작황은 잘 나오잖아. 단속은 할 테니 성과 보고만 준비해. 그는 불법 약품이라는 단어를 수치로 바꿔서 이해한다. 몇 퍼센트, 몇 건, 몇 명. 그 수치가 낮으면 문제는 작아진다. 수치가 높으면 문제는 커진다. 하지만 그 안에 한 사람의 삶이 어떻게 무너지는지는 관심이 없다. 장관이 이따금 농촌에 방문할 때가 있다. 그때마다 마을 어귀에는 새 깃발이 걸리고 도로는 미리 닦이고 농민들은 깨끗한 옷을 입는다. 그리고 행사장에는 약품 냄새가 없는 밭 몇 줄이 따로 준비된다. 장관은 흙을 밟지 않는다. 흙이 묻지 않는 길만 걸어 사진을 찍고 악수를 한다. 그리고 다시 방으로 돌아간다. 그의 손은 펜을 쥔다. 농민의 손은 흙을 쥔다. 두 손은 절대 만날 수 없다. 문제는 그가 나쁜 의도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데 있다. 장관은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 그는 진심으로 농업을 생각한다. 그러나 흙을 모른다. 살면서 단 한 번도 시장 바닥에서 무릎 꿇어본 적이 없다. 아침 다섯 시에 땅을 뒤집어 본 적이 없다. 그래서 그는 이해할 수 없다. 왜 어떤 사람들은 불법 약품을 쓰는지, 왜 어떤 사람들은 버티다 부서지는지. 그의 세상에는 유혹과 체념이 없다. 그의 세상에는 숫자와 계획만 있다. 장관의 방은 조용하다. 종이 넘기는 소리, 전화기 벨소리, 그리고 창밖의 바람소리. 그러나 그 바람은 논두렁에서 부는 바람이 아니다. 이 방 안에서는 농민들의 목소리가 닿지 않는다. 이 방이 높은 이유는 아마도 아래를 볼 수 없게 만들기 위해서일 것이다. 십. 결론. 섞지 않는 세상과 바보의 꿈. 이야기의 끝은 사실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다. 농촌의 현실, 약품의 유혹, 가격이 지배하는 시장, 그리고 장관의 방까지. 모든 길은 한 가지 방향으로만 흐른다. 우리는 이 흐름을 잘 안다. 일 번 농장은 오래 버티지 못한다. 정직한 방식으로는 도저히 계산이 맞지 않기 때문이다. 비료값, 기름값, 장비값은 매년 오르는데 수박값은 제자리다. 아니, 오히려 더 떨어진다. 소비자는 사고 보기 좋은 것을 원하고 도매상은 마진이 남는 물건만 취급한다. 그 사이에서 정직은 선택지가 아니라 희생이 된다. 이번 농장은 한 발 먼저 무너졌다. 그들은 결국 불법 약품을 택했다. 처음에는 단 한 번, 한 해만 버티자는 생각이었다. 그러나 한 번 손에 묻은 약은 결코 씻기지 않았다. 약품의 편리함과 성과를 알아버린 손은 다시 맨손으로 돌아갈 수 없었다. 이것은 개인의 나약함이 아니다. 구조의 문제다. 시장의 구조는 시간이 아니라 가격으로 움직인다. 시간이 많이 들어간 수박, 정성을 쏟아야 하는 배추. 그런 건 시장에서 아무런 힘이 없다. 오히려 오래 버티고 힘들게 가꾸고 정직하게 키운 농산물일수록 비싸다는 이유로 외면당한다. 결국 시장은 이렇게 묻는다. 왜 그렇게 바보같이 키웠어? 그때부터 정상과 비정상은 뒤바뀐다. 약품을 쓰는 것이 보통이 되고 약품을 안 쓰는 것이 비정상이 된다. 시장은 사람들에게 묻지 않는다. 이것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누가 먹어야 하는지, 얼마나 오래 버텼는지, 오직 값만 묻는다. 그리고 소비자들은 천천히 감각을 잃는다. 수박이 썩지 않는다는 사실에 익숙해지고 상추가 한 달 동안 변하지 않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썩는 음식보다 썩지 않는 음식을 더 좋은 것으로 여긴다. 그렇게 자연이 만든 기준, 온도와 시간, 부패라는 경고는 서서히 사람들 머릿속에서 사라진다. 장관은 그 모든 걸 보고서로 본다. 도표 속 곡선은 올라가고 통계 속 농촌은 발전한다. 하지만 도표에는 한 사람의 무너진 손, 한 가족의 빚, 한 아이가 학교를 그만두는 사정은 적히지 않는다. 그는 악인이 아니다. 다만 흙을 모르기 때문에 현실을 모른다. 이쯤에서 묻고 싶다. 우리는 무엇을 잃고 있는가? 썩지 않는 음식은 썩지 않는 세상을 만든다. 그러나 그 세상에서 썩지 않는 건 음식뿐이 아니다. 사람의 양심도, 사람의 감각도, 사람의 기준도 함께 썩지 않는다. 겉은 멀쩡한데 속은 천천히 무너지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고 희망이 없을까? 아니다. 아직 몇몇 사람들은 흙을 믿고 시간을 믿고 스스로 바보가 되기로 선택한다. 일 번 농장의 부부가 그렇다. 어쩌면 그들은 끝까지 버티지 못할 것이다. 어느 날 손에 약을 묻힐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어도 오늘 하루만큼은 정직한 방법으로 한 줄의 수박 줄기를 붙잡고 있다. 나는 이들을 가리켜 바보라고 부르지 않는다. 세상이 그렇게 부른다. 하지만 세상이 바보라고 부르는 그 꿈 때문에 아직도 흙 냄새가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다. 언젠가 이 세상이 다 썩지 않는 방향으로 흘러간다고 해도 어딘가에 한 줌의 흙, 한 줄기의 풀, 한 개의 손바닥은 남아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바보 같은 손이 다시 기준을 세운다. 시간과 온도, 땅과 흙. 그 원래의 속도를 믿는 사람들. 마지막 문장. 썩지 않는 세상은 편리하지만 살아있는 세상은 느리고 바보 같다. 나는 그 바보의 편에 서기로 한다.